생명의 전화 원장이신 하상훈 씨의 인터뷰 기사를 읽었습니다. 작년 한 해 우리나라 자살자는 1만 5천 명이었답니다. 2011년 이후에 최고치래요. 나 죽고 싶어요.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싶어요. 이런 말을 하는데 그것은 진실이 아니라는 거예요. 나 좀 도와주세요. 나 좀 붙들어 주세요. 그런 전화라는 겁니다. 세상에 죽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. 단지 그들을 붙들어줄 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자살을 시도하는 것입니다. 그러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어딘가요? 그때 이분이 한 단어를 얘기해. 뭐라고 그러냐? 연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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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 여러분, 누구와 연결하면 죽어가는 사람이 살아날 수 있을까요? 저는 확신합니다. 예수 그리스도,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하나님과 연결될 줄로 믿습니다. 생명나무 축제 기간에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이 다 예수님을 알고 우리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속에 살기를 소망합니다.